안녕하세요. 테크살롱의 이빵입니다. 얼마 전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1000R 커브드 모니터를 발매했어요. 모델명은 C27T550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27인치 사이즈이며 가격은 28만원대로 책정되어 있어요. 지난 1월 2020 CES에서 공개한 1000R 곡률의 프리미엄급 모니터인 오디세이 G9과 G7이 어떤 느낌일지 본 제품을 통해 미리 알 수 있을 듯 한데요. 직접 제품 리뷰를 진행하며 과연 1000R 커브드 모니터가 플랫 모니터 대비 얼마나 효과적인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1000R에서 R은 곡률 반경을 뜻하는데요. 가상의 원의 중심으로부터 1000mm의 반경을 가진다는 의미입니다. 당연히 숫자가 작아질수록 곡선은 더 커지게 되는데요. 우리가 대부분 약 1m 내의 거리에서 모니터를 두고 사무 작업이나 게임 등을 플레이함을 고려할 때 1000R은 최적으로 설정된 곡률 반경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서울대병원 임상연구 결과 곡선이 1000R에 가까울수록 눈의 피로도가 감소한다고 하고요. 삼성뿐만 아니라 MSI도 1000R 모니터를 준비하고 있는 걸 보면 확실히 향후 커브드 모니터는 1000R이 주류를 이룰 듯 합니다. C27T550의 외관부터 살펴보면요. 생각보다 디스플레이가 많이 휘어있음을 볼 수 있어요. 3면은 인피니티 베젤로 화면 몰입감을 높여주고 하단의 유광 베젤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제품을 위에서 보았을 때 두께는 꽤 있는 편인데요. 곡률을 가진 디스플레이에 맞춰 기구 부품들 또한 곡률을 가지고 휘어진 채 조립되어야 하므로 두꺼울 수밖에 없는 설계 구조입니다. 전면 베젤과 배면 back cover 모두 블랙 색상이며 back cover는 패브릭 패턴으로 성형된 점이 독특합니다. 스탠드는 플라스틱이 아닌 메탈 소재로 원형 형상을 가지고 있고요. 좌우 회전이나 높이 조절은 되지 않지만 상하 틸팅 모드를 지원합니다. 입력 단자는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포트, HDMI 포트, 디서 포트를 사용할 수 있어요. 실제로 모니터를 사용해봤는데요. 사실 외관만 먼저 봤을 때 디스플레이가 생각보다 크게 휘어 있어 우려가 많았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1000R의 곡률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간단한 웹서핑을 할 때 텍스트가 한눈에 들어와서 집중하기 좋았고요. 유튜브에서 영상을 볼 때도 크게 디스플레이 양끝단이 왜곡되는 느낌은 받지 못했어요. 또 요 1000R 커브드 모니터가 아무래도 보급형에 가까운 합리적인 가격을 가지고 있다 보니 비교적 저해상도인 full HD를 지원하는 점도 또 다른 우려 사항이었는데요. 직접 사용해보니 역시 국룰은 국룰인가 봅니다.
왜 FHD의 마지노선은 27인치라는 말들이 많잖아요. 27인치로 웹서핑, 영상 시청, 간단한 문서 작업 정도의 사용 환경에서는 크게 픽셀 사이즈가 도드라져 보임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모니터를 이용해 전자책을 읽을 때도 준수한 가독성을 보여줬고요. C27T550은 75Hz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AMD FreeSync를 함께 지원하므로 게임 플레이 시 tearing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즉, 그래픽카드와 모니터 간 주사율을 동기화하여 게임 플레이 시 화면이 찢어지는 현상을 막아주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 모니터의 preset인 게임 모드를 설정하면 최적의 컬러와 대비를 스스로 설정해줘서 보다 편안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눈 보호 기능도 가지고 있는데요. 일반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시 눈 보호 모드를 설정해주면 모니터의 색 온도 조정과 화면 깜빡임을 줄여 눈의 피로도를 줄여주더라고요. 아이폰의 Night Shift 모드 생각하시면 바로 이해되실 것 같아요. 1000R 커브드 모니터의 특이하면서도 큰 장점은 5W, 5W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음성 및 영상을 동시 전송하는 HDMI 포트를 이용하면 별도의 스피커 없이 모니터의 내장 스피커로 음성 출력이 가능합니다. 출력 대비 음질이 생각보다 준수해서 별도로 스피커 구성이 어려운 환경에서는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꽤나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좋은데요. 언박싱 후 바로 보이는 제품 상판이 우드로 되어 있는 게 독특합니다.
이상으로 삼성에서 출시한 세계 최초의 1000R 커브드 모니터를 살펴봤습니다. 분명 QHD나 UHD 해상도의 144Hz 고주사율의 고급 모니터 사양은 아니지만 양안에 편안하게 들어오는 디스플레이의 곡률로 사무용이나 고주사율을 요구하는 FPS를 제외한 게임 플레이용 모니터로 사용하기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대기업 브랜드의 제품임에도 합리적인 가격도 장점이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 준비해서 금방 돌아오도록 할게요. 금방 와!